안녕하세요. 일겸티비입니다. 지루했던 장마가 지나고 본격적인 여름입니다. 여러분들을 아프게 했던 여러가지 고통들도 장마처럼 떠나갔나요? 오늘 이 시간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고통의 원인과 해결책들을 아름다운 흑산도의 풍경과 더불어 일겸 스님의 말씀을 통해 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출가를 하시는 목적이 중생의 생사의 고통을 여의고 정멸락을 얻어서 항상 즐거움을 세계에 사시고자 이렇게 출가를 하신 것입니다. 이런 큰 뜻이 있기 때문에 인생은 고통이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고통의 원인이 집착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집착심을 벗어버리면은 이제 바로 부처님의 세계, 정멸락의 세계로 들어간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것을 떠나서 이 관계 속에 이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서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연관되어 있는 이 세계가 바로 어 이제 부처님의 세계고 어 인연의 세계고 연기의 세계입니다. 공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어 그 일어나는 그 자리가 바로 어 적멸의 세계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내가 모든 것을 남의 탓으로만 생각을 하고 자기로부터 원인 지어졌다는 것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이런 병폐를 솔직히 짚어서 고통을 없애는 이런 방법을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다 자기가 잘났다고 자존심을 세우고 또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고집불통입니다. 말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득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우리가 이런 사람을 접할 때 내 마음이 이제 의기소침해지고 그들과 다툼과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내게끔 돼 있거든요. 여러분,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은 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지 상대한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 이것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내어서 어 이제 만나는 사람과 아 이게 싫어하는 사람과 만나는 그 괴로움을 스스로 자기가 지어서 받는 것이거든요. 내가 만나던 대상에게 물어보면은 별로 그 사람은 나를 싫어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일으켜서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마음을 일으키지 않고, 어, 상대가 이제 나에게 어떻게 대하든 또 나를 무시하든 또 그가, 아, 이제 나를 인정하지 않든 뭐 여러 가지 문제 문제를 가지고, 어, 이제 나를 괴롭게 하든 이런 것을 한번 다시 조명을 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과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것이 가족이 됐든, 어, 뭐 부모와 자식 사이가 됐든 직장이 됐든 사회가 됐, 됐든 여러 그 지인들을 지금 내가 만나든, 어, 이런 것들이 참 많이 부닥치거든요. 관계 속에서 부닥치는데 여러분, 내가 이 자리에 있음으로써, 어, 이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것을 우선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의 이제 잘못이라고 이렇게 돌리지 말고, 어, 내 탓이라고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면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생겨요. 그 두 번째는 상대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는 충분히 자기 입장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내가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또 치사하고 버리고, 어, 또 싫어하고 미워하고 하는 마음이 중생의 세계다, 중생이 하는 짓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또한 내가 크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터무니없이 에, 내가 견딜 수 없는 어떤 상황을 이렇게 맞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다 들으면서도, 어, 내가 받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모른 척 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은 내가 한 중생을 만남으로써, 한 사람을 만남으로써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괴로움을 얻어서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나에게 이제 큰 가르침을 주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선지식이라 이 말이에요. 아, 이런 중생도 있구나, 저런 중생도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돼서 이제 지혜심이 아주 넓어집니다. 지혜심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근본의 청정심입니다. 이 청정심이 내가 이제 취하고 버리고, 어, 또 남의 탓으로 돌리고 시비하고 헛된 따짐을 하고 이래, 이런 장애가 있기 때문에 지혜심이 이제 가려져서 그러는 것인지, 그런 장애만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그대로 내가 본래 청정한 본성의 마음이요 부처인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세상을 보고 컨트롤해, 컨트롤해 가시면은 분명한 것은 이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성불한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통해서 나는 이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고, 또 인생의 이제 경험을 쌓아서 또 인간관계를 아주 좋게 해서 성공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싫은 사람과 만나는 그런 괴로움을 내 몸에서 벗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괴로움이 있는데요. 사랑한 사람과 이제 헤어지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사별을 했던, 그리고 이 애틋하고 서로 사랑을 했는데 그런 그 이제 그 추억들을 남겨두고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고통에서 이게 그 벗어나는 이 방법은 여러분 뭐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절망적이고 슬퍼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이제 우리는 많이 목격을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볼 게 아니라 나고 죽는 이 생사의 문제는 하나의 변화하는 과정입니다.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변화하는 과정이고, 또 만나고 헤어지고 하는 것도 이제 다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변화하는 과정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시면은 아, 예, 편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못한 것을 내가 다시 이제 훨씬 그들보다 훨씬 이제 그들의 삶을 대신해줘서 해서 이제 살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그것 또한 못 참을 일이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해야 아 이제 좋은 세계로 이제 돌아가신 양반도 가실 수가 있고, 또 어, 그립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을 때도 이제 그분들의 삶을 내가 대신 살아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진실한 삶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또 비공, 빈 공간에 더 좋은 인연들이 또 이제 나를 이제 위로하고 또 좋은 사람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는 어울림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그 어울림을 벗어나면은 고독합니다. 슬픕니다. 어, 이런 삶을 택하, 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이제 일자 겸자 법명을 가졌는데요. 어, 겸할 겸입니다. 하나로 겸했다는 뜻이거든요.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모두 어, 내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서 함께 하자고 하는 큰 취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방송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힘내세요. 어, 그리고 미워하고 싫어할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게 남의 마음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 이런 마음 저런 마음, 어, 또 이게 슬퍼하는 마음, 어, 이게 이런 고통 괴로움 속에서 벗으시고 매일매일 좋은 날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어, 내가 사회생활을 해나가는데 사람의 마음을 얻으면은 이제 거기에 사랑도 있고 인연도 있고 인생도 있고 낭만도 있거든요. 사람 마음을 얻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건 돈이나 명예나 부귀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안 돼요. 이런 것이 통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진실한 마음만 여러분 그것이 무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면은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오는 이 괴로움과 고통은 이제 그 사람이 나에게 큰 선지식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히려 중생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있다 하는 것도 여러분들 새겨 들으시면은 참으로 좋은 어, 예, 수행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남들에게 이제 대수롭지 않은 일로 큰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생각해 보세요. 어, 인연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뭐 생뚱맞게 아무것도 아닌데 일어난, 일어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에, 그 인연과의 그 이제 마음을 거절하지 못하고 시간과 아, 돈과 아, 이런 것을 많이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사업이나 뭐 이런 직장이나 또 이렇게 동업을 하면서 어, 뭐 이런 경우를 우리가 많이 만나거든요. 그런 경우는 여러분 반드시 원인을 나로부터 찾아야 되는 겁니다. 상대가 잘못해서 이런 일 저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면은 뭐 그것이 뭐 싸움을 하고 재판을 하고 뭐 이런 과정까지 이제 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내가 한순간 잘못됨으로써 어 이런 것도 내게 왔구나, 이런 재앙도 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되고, 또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저 사람으로부터 내가 빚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빚 갚으라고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좋은 것이 이제 저 사람으로부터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런저런 인연을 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는 재앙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훌훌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사 좋은 것이 나쁜 것이 되기도 하고 나쁜 것이 좋은 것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꼭 고정적으로 좋은 것이 따로 있고 나쁜 것이 따로 있고 하는 게 그런 게 아니거든요. 밉고 어, 또 싫고 어, 좋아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아지기도 하고 싫어지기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여기서 좋은 인연을 이렇게 만들어서 키워가면은 반드시 그런 사람들은 좋은 의인들이 와서 돕습니다. 나쁜 악인들이 떠난 이 자리에 좋은 사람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오고 가는 것에 매이지 말고 어, 자유스럽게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메시지가 어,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오직 내 마음에서 일으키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굳게 이렇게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다라는 거거든요. 주인이다. 여러분 종이다 하는 개념 정리를 하셔야 돼요. 갑질을 하는 사람이 주인이고 그 밑에 뭐 종사하는 사람이 종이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청정자성 내 본성에서 이제 마음을 쓰고 어, 상대를 먼저 생각하고 내 잘못으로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또 항상 그 자리를 비워서 어, 많은 사람들과 이제 많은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주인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제 이 주인을 찾아서 어, 내 본성의 마음으로 어, 인연을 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시면은 여러분 어, 부자가 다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다 유지해서 좋은 인연들이 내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생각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이걸로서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